유에이이의 국부펀드 관련해서 뉴스가 있어서 들고 왔습니다. 이 바로 아랍에미레이트 유에이이의 국부펀드가 비트코인의 수억 달러를 현재 베팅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관련해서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에이이의 국부펀드가 최근 비트코인 투자 비중을 대폭 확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의 시장 평가에 빠른 파장이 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아부다비 투자위원회 에이디아이씨는 삼 분기 동안 블랙록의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이 아이비아이티, 이빗 보유 지분을 거의 세 배 가까이 늘렸습니다. 이 분기 초에만 봤을 때는 이백사십만 주 정도 보유하고 있었는데 구월 말 기준으로는 팔백만 주, 평가액으로는 오억 이천만 달러까지 상승한 모습입니다. 이 에이디아이씨는 비트코인을 명확히 디지털 금이다라고 규정을 했고요. 장기 전략 자산으로 편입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흥미로운 점은 이 매집이 비트코인이 십이만 오천 달러로 사상 최고가를 찍기 직전에 이루어졌다라는 점인데요. 이후 시장이 밀리면서 현재는 구만 달러 아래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국부, 중동의 국부 펀드는 단기적인 가격 조정보다는 이 장기적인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비트코인 지위를 훨씬 더 확신한 모습입니다. 이티에프 가격 흐름은 녹록치는 않아 보였습니다. 이 아이비아이티는 삼 분기 말 육십오 달러에서 최근에는 오십 달러대까지 하락을 했고요. 이 삼십 일 기준 십구 퍼센트 이상 조정을 받았고 비트코인 약세와 함께 이티에프도 동반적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랍에미레이트 유에이이의 판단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두바이 기반 디지털 자산 플랫폼인 엠투는 에이디아이씨의 이런 움직임은 유에이이가 글로벌 디지털 자산 허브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신호다라고 해석을 했고요. 시장 해설가들은 이를 이 국부 펀드급 장기적인 베팅이다라고 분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티에프의 수급은 단기적으로 거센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팔만 팔천 달러까지 밀렸던 전날 바로 이비트에서는 단 하루 만에 오억 이천만 달러가 순유출이 됐고요. 상장 이후 최대 규모의 일일 유출이 집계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이 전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는 올해 들어서 이백오십억 달러의 순유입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중장기적인 수급 기반은 여전히 견고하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향후 비트코인이나 이런 암호화폐 관련 시장의 전망은 엇갈리는 모습인데요. 일부 분석가들은 변동성 확대를 경고를 하고 있지만 on-chain 분석가들은 이 지금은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눈 감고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이런 과감한 표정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자금, 특히 중동 국부 펀드의 장기 전략이 비트코인의 다음 방향성을 결정지을 바로 핵심 변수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게 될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